지난 십구일 Yangcheon-Gu는 창업 지원과 협업을 위한 복합공간인 창업디딤누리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개소식에서는 사회적경제지원센터 현판식과 창업디딤누리 테이프 커팅을 시작으로 사업의 경과보고와 기업 피칭 및 토크쇼가 이어졌습니다. 창업디딤누리는 세미나실과 미팅룸이 다섯 개로 나누어져 사무 또는 회의 공간이 없는 예비 창업팀이나 스타트 기업들의 창업 준비와 다양한 주민활동을 지원하는 공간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또한 기업들이 창업 아이디어를 전시하고 다양한 주제의 강연과 포럼 등의 행사를 개최할 수 있는 비즈니스 플랫폼도 마련됐습니다. 앞으로 창업디딤누리를 통해서 예비기업들이 보다 활발하게 사업을 이끌어 나갈 수 있기를 바라며, 이 공간이 Yangcheon-Gu 사회경제 발전의 중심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